시청자 여러분들의 은퇴 계획은 안녕하십니까? 지난 시간에 이어 KBFD 방송국이 매주 목요일 전해드리는 은퇴 계획 시리즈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허선화 보험 플래너를 통해 은퇴 계획에서 빼놓을 수 없는 건강보험에 대해 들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
안녕하세요. Medicare Advantage Plan 컨설턴트 허선아라고 합니다. 메디케어는 미국 시민권자와 기타 가입 자격이 있는 사람들에게 건강보험을 제공하는 연방 프로그램입니다. 자격 요건은요, 미국 시민권자 및 합법적 거주자인데요. 합법적 거주자들은 메디케어 신청하기 바로 직전 오 년을 포함해서 연속적으로 미국에 최소 오 년 동안 거주해야 되는데요. 또한 다음 요건 중 하나를 충족해야 됩니다. 육십오 세 이상이거나 자격이 되는 장애가 있는 육십오 세 미만인 사람들, 또 말기 신장질환 및 에이엘에스라 해서 루게릭 진단을 받은 모든 연령대의 환자분들이에요. 메디케어에서 받는 혜택은요, Part A는 병원 입원 및 전문 간호 진료가 되겠고요. Part B는 의사 방문 및 외래 진료가 되겠습니다. 메디케어 가입은요, 본인 육십오 세 생일 삼 개월 전, 생일달, 생일 삼 개월 후까지 최초 가입 기간은 칠 개월이에요. 직장보험을 가지고 계시는 경우에는 개인에 따라서 다르고요. 만일 제때 신청하지 않을 경우에는 페널티가 있습니다. Medicare Part A and B가 나오면 Medicare Advantage Plan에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. Part C라고 하기도 하면서 메디케어 우대보험이라고 하기도 하는데요. 메디케어에서 커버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도 커버하는 것이 있습니다. 개인의 소득과 자산에 따라서 메디케어 보험료 copayment를 안 내시거나 약값을 저렴하게 처방받으실 수도 있습니다. 메디케어는 연방정부에서 해주는 프로그램이고요. 메디케이드는 하와이 주정부 state에서 해주는 저소득 혜택입니다. 많은 분들이 어, 메디케이드나 메디케어에 대해서 혼돈되시는 부분도 있고요. 본인이 받으실 수 있는 혜택이 어떤지 모르시는 경우도 많아요. 백 퍼센트 메디케이드가 되지 않더라도 Extra Help이라는 게 있고요. 또 엘아이에스라 그래서 Low Income Subsidy라고 해서 백 퍼센트 메디케이드는 아니지만 프리미엄이나 다른 것에 대해서 혜택 받으실 수도 있는 것이 있으니까요. 연락 주시면 따로 상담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.